자, 예, 실물 크기입니다. 이 가위 대략 크기 아시죠? 가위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야, 네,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자연산 민물장어. 야, 이거 드실 거예요 지금?
그렇지, 그거 먹을 거지, 이거 자연산 민물장어.
어우, 야, 이게 키로에 얼마라고요?
13만 원씩 줬어요.
13만원. 예. 자연산 민물장어.
옛날에는 장어가 있었는데
정이.
저기 석교에서 올라와서 장어가 있었는데 학교를 물을 막아가지고.
예.
왜?
포장 여기 있다, 저성아.
제가 아는 게 뭐가 있겠어요. 예. 이번에 김장 담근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지금.
그래요. 길이 길이.
아, 그리고 이거 싣고 왔잖아요. 아, 나는 그냥 폰만 잡고, 예, 저는 배추 뽑으러 가는 줄 알았더니 이걸 싣는데, 아우.
어, 언제? 같이 갔다 온 게? 뭐? 어, 차는?
차 저걸로 했죠.
아, 배추 버리고.
예. 아, 이런 거 큰 거 한 마리 거의 10,000원이래요.
그래요?
예. 와.
자연산이니까 한참 더 커야 돼.
예. 일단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또 가지마?
아니, 됐어요. 예. 예. 이야, 이거, 예. 자연산 대하. 우와, 이게 한 마리인데요. 이야, 이거 봐. 와, 엄청 크네. 이야. 예. 지금 이거, 예, 다듬고 계십니다.
저 민물장어.
예. 민물장어.
저거.
민물장어. 예.
자연산 민물장어.
예. 이거는 자연산 민물장어. 야, 이거, 아, 이거 드실 거예요, 지금?
그렇지, 그거
어우,
먹을 거지, 이거 자연산 민물장어.
야, 이게 키로에 얼마라고요?
13만 원씩 줬어요.
13만원. 예. 자연산 민물장어. 예, 키로에 13만원입니다. 이게 지금 손질을 다 하셨네. 이야. 예, 좀 이따 구워보겠습니다. 이야, 예, 자연산. 이야.
엄청 큽니다. 네. 자, 네. 자연산 장어. 아니, 자연산 장어, 네. 소금을 뿌리고, 아이고, 민물장어, 네.
민물장어, 민물장어.
민물장어. 아, 이게 입에 익숙치 않아 갖고.
장갑 까줄까?
이거 너무, 너무 많이 했는데?
아주버님 빨리 줘봐.
왜?
몇 개 올려놨대, 소금구이 하게.
아, 그냥 여기서 구워 먹어, 이렇게.
아, 여기,
그래?
예.
아니, 그거
아니, 아주버님이 빨리 안 구워진다고.
소금 다 올려놓으셨는데?
빨리 안 걸릴 것 같아. 탈 것 같아서 그래요.
여기?
응.
응, 그럼 가져가.
네.
뭐 어떻게 하라고?
와, 야, 엄청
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나?
커. 와,
이거 어떻게 줄까, 이것도?
야, 이거 보셨죠?
그건 아니야, 그거. 뼈는.
이거 뭐 가위. 거의 가위보다 커.
이것도 구워 먹는 거 아니야?
이야, 네.
아니, 걷어봐, 그냥.
자연산 대하. 이야, 이거 대략 이거 한 마리 얼마예요?
옆구리가.
이렇게 하면?
이거 10,000원 가지요? 돈 10,000원.
야, 그 정도 이거 되겠다. 와, 예, 예, 이거 한 마리에 10,000원.
여보세요?
예, 와.
예. 네.
동이 한번 쳐다봐줘. 자, 아, 포즈 취해주네. 야, 아, <laughs>
아우, 참.
네, 여기는 지금 동막골 황토산장입니다. 오늘 김장 담았어요. 네.
다 나와요!
아, 아까 저거 갖고 왔는데 형님 계시는데 하나님처럼 보였어요. 아, 씨, 둘이 하려니까 무서워갖고요. 아우. 야, 너 먹고 싶냐? 그 뭐더라? 세상에 이런 일이었나?
네.
그때 오, 말 타고 나오시더라고요.
말 키웠었지.
어우, 예. 아니, 말을 잘 타시던데.
말은 좀 타죠. <laughs>
장작을, 예. 장작을 떼고 있고요. 자, 여기는, 예.
안녕하세요.
대하 소금구이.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오늘 안 추워? 야, 바지 이거 밖에서 먹은 건데 왔어?
와, 소금구이.
이거 보쌈 좀 썰을게.
입고 있어요. 예.
옛날에는 장어가 있었는데 저기 저기 석교에서 올라와서 장어가 있었는데 석교를 이제 물을 막아가지고
정이. 예.
이게 한참 이게 10,000원씩인데 이거 씨, 못 껐어 이거?
그냥 구경만 하는 거죠, 뭐. 아우, 어제 오늘 진짜 너무 잘 먹었어. 아우. 변기 부서지는 줄 알았네. 어떻게 작가님한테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야 돼요? <laughs> 왜 이렇게 서둘러 가셨어? 으아, 불 올라오는 거 봐.
기름 있어가지고.
기름 무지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장어집에 가져가서 이것 좀 우리가 1인당 15,000원씩 주고 좀 먹자 그러면은 안 해줘.
야, 이게 또,
처음에 해줬는데 안 해줘.
예.
냄새하고 기름 때문에.
야, 이거. 야, 이게 숯불구이가 또 이런 저기가 있네. 훈지하고는 또 다르네요.
괜찮아, 뜯어왔지.
야, 이게 지글지글 하는 거 봐. 와.
이거 들어오시오.
네.
의자 하나만 가지고 오시오.
세상에는.
드셔보시오, 빨리 젓가락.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야, 이런 거 언제 먹어봐. 오. 야, 살 두툼한 거 봐. 야, 이거 보이세요? 살 두툼한 거?
나 손님 거 잠바 입고 나올 뻔했니? 그래?
손님 거? 손님, 아.
저 하나는 걷는데요.
네.
이건 여기서.
예. 앉으세요. 내려놓고.
하나 녹았다는 게 뭔 소리야?
아니, 후라이팬에다 이게 대하가 너무 크고,
한 손으로다가.
와.
새우가 너무 커갖고, 아, 그냥 그렇게 소금 찍어 먹어?
소금, 여기다 좀, 소금 찍어 먹으면 맛있어, 소금구이.
음,
소금이 맛있어가지고.
아, 이거 다 타네 이거. 아,
아하, 이거 큰일 났고, 이거.
아이고. 편히,
그거 앞에다 놓고 그걸 뒤집어 써야지.
야, 이거 잡숴봐요. 야, 세상에 먹어봐요.
뭐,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이 귀한 거를 이걸.
침이 바짝 써요.
그냥 먹어요.
응, 그냥 먹어야 돼.
그냥 먹어요.
어우, 살살 녹네.
감히 어디 버릴 생각을 해.
살살 녹. <laughs> 어우,
탄관, 큰아빠가 먹게.
맛있네.
아유, 저도 괜찮아요. 뭐, 이렇게. 예, 예.
응.
이거 초장 찍어 먹어도 되는 거 아닐까?
왜?
초장 여기 있다, 재성아. 근데 소금이 맛있긴 하다.
응. 그럼 담백하고.
오, 이거 함초 소금도 있는데.
아, 이 소금 좋잖아요. 어우.
야, 정말 장갑까지. 면장갑을 껴야지, 그거.
아이, 훈장이요, 장어 냄새는.
어?
장어 냄새는 훈장이라고.
맛있어요.
아까 진짜 먹을 게 더 맛있다.
아, 야, 이런 장어 처음 먹어봤어. 그거 이게, 뭐지? 갈색 소스 이게 해갖고 구운 거, 그거나 먹어봤지.
빨간 거.
와. 예, 어우.
바깥이?
어? 아니?
얼굴 로션 좀 바르지 그랬어, 씻고.
이런 이벤트가 있어서 불렀구나.
아.
다행이다.
다행이냐?
이 정도 이벤트까지 생각을 안 하고, 아, 인사하러는 가야 되는데, 아, 스킵할까 말까.
응. 고기 주려고 했다가, 이거 고모, 어제 큰아빠가 복어도 사와갖고 지리 끓여 먹고 매운탕 끓이고.
예. 아.
이거 어저께 이거 생물로 먹었어야 되는데.
난 이거 가면 생거로 먹어요. 맛있어요.
나 두 개 먹었어.
응, 응.
너무 커. 너무 커서 생거로 먹으면,
할배야!
왜 이거 안 먹어요?
안빔! 이리 와봐!
형님하고 저거 먹어. 이거.
이거 바짝 구운 걸 먹는데요.
아, 그래요?
왜, 장어를 드셔야죠. 안에는 장어 없는데?
이거는 뭐야? 뭔 생선이야? 아, 장어 저거구나. 뼈다귀? 와, 의자 하나 갖고 와.
장어 먹을 거였으면 말을 하지.
장어 구운 거 먹어보라.
아,
생강이라도 사오는 거야.
소금 찍어 먹으니까 괜찮던데?
그렇지. 생강하고, 그 뭐냐.
아빠 보고 하나 더 넣어.
야, 일로 와봐. 이거 하나 먹어봐.
누가 전화를 그러지?
되게 맛있는데?
먹어봐, 이거. 비유 안 맞으면 먹지 말고, 많이 먹어봐.
맛있어.
살살 녹는다.
여보세요? 응, 빨리 오셔.
늦게 오면 후회해. 네. 늦게 오면 후회한다고. 빨리 와야죠.
별로야?
앉아.
아우.
불닭소스 찍어 먹고
있잖아, 아니야. 아, 김치 하나 먹어야지.
이거 많이 못 먹어요.
응?
니글거려서 많이 못 먹어.
그러니까 김치 하나 먹어.
네. 오늘 담으신 거예요?
응.
어우.
갑자기.
니글니글 거려가지고 생강하고 먹는 거라서.
아, 생강 판수로 와요?
아.
아니, 센 거 말고 절인 거.
그렇죠.
아, 절인 거.
야, 오늘 담은 김장김치.
아니, 생각, 원래 장어집은 날거 줘.
날거 주긴 하는데 그냥 아예 소스가 없으니까 지금은.
그냥 먹어야지 뭐.
야, 이거 초점이 안 맞아. 네. 네. 김장김치.
야, 꼬리 먹어라. 꼬리 한 마리 먹으면 다 먹는 거래.
왜 그런 속담이 났을까, 이거?
왜 그런 속담이 났냐고? 서로 다 안 먹으니까.
아들을 줘야죠, 아들을.
응, 뭐,
아니, 생각이 써야겠다.
아, 한실님은 아직도 힘이 넘쳐.
저쪽이야.
오양씨, 장어꼬리.
네. 더 잘해. 응?
하하.
네.
응?
생강 사다 놓은 거 냉장고에 있지?
결국 작년에
야, 일로 와.
어.
그냥 먹어, 괜찮아.
아들을 줘야죠, 아들을. 아,
옷 다 더 입고 와. 내가 이쪽으로 가.
아들은 나중에 먹을 게가 많잖아.
어떻게 알아요?
아, 불닭소스지? 뭔데? 나 아빠? 뭔데?
뭐야?
새우 다 거졌는데. 아, 너무 커요.
먹어.
한 번만 더 잘라주세요.
큰엄마랑 먹으라니까?
그냥
그거 까갖고.
아, 저.
아직 근무 중이라.
음, 몽키씨.
요거. 아저씨?
몽키, 몽키, 몽키. <laughs>
몽키. 음, 뜨거운 거 맛있어.
응?
그래?
뭐야? 초장.
매운 소스.
불닭소스래.
그지?
괜찮다.
역시 불닭은 만능 소스야.
느끼한 것도 잡고.
맛있지?
맛있네.
오, 불닭 소스 있으면 장어 먹겠는데? <laughs>
장어 안 드세요?
원래 느끼해서 못 먹어요.
이건 좀 다른데. 예. 엄청 좋은 장어인데. 어우.
이건 비싼 장어라며.
그러니까요. 키로에 12만 원. 어우, 13만 원 참.
건강 생각해서 먹는 거죠, 뭐.
네.
몸에 좋다니까.
오, 대하가 잘 익네요. 그래도 타지 않고. 아빠 냉장갑 하나 갖다 줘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그냥.
아, 나 준비가야 되는데.
아우, 이거 봐. 성우 손 다치는 거 봐요.
냉장고 셔터지 아니야?
장갑 좀 끼고 하세요.
아직 튀긴 것 같은데?
갈게요. 빼먹지 말래.
아, 그거 해야 돼서?
어. 여기서 7시 20분에 나가면 돼.
잘 준비해갖고 왔지, 뭐.
아이,
쟤는 뭘 또 한다고 그냥 먹지 또.
뭐 하는데?
생강 썬데.
생강 왜?
이거 장어랑 먹으면.
원래 장어는 생강이랑 먹는 거야?
응.
이게 찬 음식이고, 생강이 따뜻한 음식이잖아.
아, 장어가 찬 음식이야?
그래서 네가 안 먹는겨.
그래서 배 아픈가 보다.
그 큰엄마도 잘 안 먹잖아.
음. 동이야! 네. 너 오늘 뭐 좀 먹었어? 좀 먹었어?
안 뜨거우세요?
이 정도면 괜찮네.
난 죽어.
응?
아우, 상원이 자리 바꿀까 봐요.
왜?
연기가 다 그쪽으로 가네.
아, 오늘 진짜
오늘 목욕가봐 뜨거워가지고.
싹 해주고 왔는데 연기가 그냥 다 때려지네.
그치, 동이야.
아니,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렇게 왔다, 이렇게 갔다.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